오늘은 재주 많고 영리한 원숭이띠 여러분의 2026년 병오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. 강력한 불의 해를 만난 원숭이는 과연 어떤 변화를 겪게 될지 그 명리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조언해드립니다. 2026년 원숭이띠의 총운은 화극금 불이 쇠를 녹이는 형국입니다. 원숭이 신금은 단단한 쇳덩이의 기운입니다. 그런데 2026년에 뜨거운 용광로 같은 불호화를 만났습니다. 이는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올 한 해가 만만치 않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으로 다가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하지만 쇠는 뜨거운 불 속에서 두들겨 맞아야 비로소 쓸모있는 도구나 명검으로 다시 태어나는 법입니다. 재물운과 직장운에서는 인내와 자기개발이 필요합니다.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책임져야 할 일이 많아지고 상사나 조직으로부터 강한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당장은 힘들게 느껴지겠지만 이 시기를 잘 견디고 업무 능력을 키운다면 훗날 큰 인정과 보상을 받게 됩니다. 재물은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관리가 중요합니다. 충동적인 지출을 막고 허리띠를 졸라매야 합니다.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은 심리적 압박감과 건강입니다. 강한 불이 쇠를 녹이듯 과도한 스트레스가 여러분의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특히 폐나 호흡기 계통의 관리가 필요합니다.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말고 적절한 휴식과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 이 시기를 지혜롭게 넘겨야 합니다. 2026년 원숭이띠 여러분, 지금의 시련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. 뜨거운 담금질을 견뎌내고 명검으로 거듭나시길 응원합니다. 원숭이띠 운세 어떻게 보셨나요? 혹시 다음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다른 띠가 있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의견을 귀담아 듣겠습니다. 천운TV와 함께 지혜로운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